혹시 RADIO 요새 자주 들으세요?
네.
어? RADIO 자주 들으세요?
네.
어, 막 이렇게 찾아서 들으세요?
네.
어, 진짜요? 저도요.
어,
저 옛날에 초등학교 때 아빠 마라톤 하면은 이렇게 작은 라디오에서 나오잖아요.
네.
그거 가지고 그냥 밤에 별밤 들었거든요.
어, 별밤 들으셨어요?
네, 그거 진짜 시적인 RADIO 그 분위기. 그래서 지금 저도 문과인데 문과를 가게 된 동기가 그런 게 아닌가.
네.
그런 시적 감수성을 옛날부터 라디오를 통해서 배웠어요, 저는.
음,
그래서 저는 라디오가 되게 큰 의미예요, 저한테. 그리고 아버지가 또 택시를 하시거든요.
음,
그래서 제가 옛날에 시골에 살았었는데 학원에 이렇게 데려다 주실 때마다 라디오를 들었었어요. 그래가지고 한 시간 되는 시간 동안 진짜 고정적으로 뭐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하는 라디오면 그거는 꼭 다 듣고 집에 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거든요.
음,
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들었었는데, 그래서 뭔가 음악이랑 RADIO 이렇게 좀 관심이 많아진 것도 그때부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온 영화는 라디오스타, 이준익 감독님의 라디오스타입니다. 이준익 감독님 하면은 뭐 다른 영화도 많잖아요. 근데 변산도 있고 뭐 이렇게 래퍼 얘기를 다루는 영화죠. 근데 제가 굳이나 라디오스타를 가져온 이유는 일단 비와 당신이란 노래 다들 아시나요? 비와 당신?
네.
어, 비와 당신이란 노래는 되게 락발라드의 정수 같은 건데요. 뭐 노래방 가면 이제 이렇게 옆방에서 뭘 부르고 있나 들리잖아요. 그러면 이 노래가 무조건 나와요.
음,
저는 이걸 안 들어본 적이 없어요, 옆에 방에서. 그래서 약간 남자, 여성, 여성분들한테는 럼블피쉬가 커버한 노래를 좀 유명하고, 남성들한테는 노브레인이나 아니면 박중훈 씨 아니면 뭐 다른 여타 가수들 그런 분들이 커버 많이 하신 걸로 유명한 영화입니다.
음,
음악이고요. 약간 스토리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, 락스타가 있었어요. 한때 잘 나갔던 최곤이라는 락스타가 있었는데 대마초라든지 어, 여타 요새 스타들이 터지는 거와 같이 이렇게 사건이 탁 터져요. 그래서 한순간에 몰락을 해버린 거예요. 막 소녀 팬들도 엄청 많고 매니저가 이렇게 몸, 온몸을 던져서 소녀들을 막아야 됐었을 만큼 그렇게 바빴던 생활을 보냈던 스타였는데 한순간에 몰락을 해버리고 이제 그냥 동네 뭐 다방이나 아니면 동네 공연장에서 이제 이렇게 작게나마 노래하는 그것마저도 좀 힘든 약간 그런 삶을 살게 되는데 어느 날 RADIO 제의를 받게 돼요. 이 이미지를 재기시켜보자 해서 영월이라는 장소에서 그 방송국에서, 지역 방송국에서 라디오를 시작하게 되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서 재기에 성공하는 그런 내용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영화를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뭔가 지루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지루하지 않았던 게 첫 번째 이유고, 이천 년대 초반의 감성이랑 약간 패션 같은 것들이 좀 돋보였다 그래야 되나? 약간 그런 부분들이 눈여겨볼 만한 부분인 것 같아서 추천을 드렸고요. 어, 후반부에 비라는 소재랑 카메라 앵글이 흔들리는 부분이 있어요. 저는 영화를 볼 때 서사도 중요하지만 이 앵글이라든지 약간 기획적인 부분을 좀 더 중요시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뭔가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한 것 같고, 어, 한 사람이 불안하면 어떻게 되는지, 불확실하면 어떻게 되는지라는 그 초점을 잘 맞춘 것 같아서 그 영화의 주인공을 좀 잘 표현한 것 같아서 네, 좀 좋아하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. 어, 비하인드 스토리라고 하면은 어, 그 박중훈이라는 배우가 케이비에스 라디오국에서 라디오스타를 찍은 다음에 라디오스타라는 이름의 프로그램을 따로 편성받았대요. 그래서 디제이로 이제 들어갔는데 합류를 결정하고 나서 바로 그 감, 라디오스타 감독님인 이준익 감독님이랑 안성기 배우한테 바로 연락했다고 합니다. 어, 이준익 감독 같은 경우에는 아까 뭐 이렇게 포스터에 이름 박혔다고 하셨잖아요. 어거스트 러시에서. 근데 이 감독도 좀 욕심이 있어서 그 극 중에서 짜장면집이 나오는데 그 짜장면집에 빡빡이 사장님으로 나와요. 근데 막 배달부원도 이제 카메오로 나오는데 배달부원 머리를 탁 치고 막 이렇게 나오거든요. 약간 그런 소소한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명대사 중에 별은 빛을 반사하기 때문에 빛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풍의 말이 나오는데 이 말이 사실 잘못된 거래요. 사실 과학적으로는 맞지 않는 얘기라고 합니다. 저는 이 영화를 오 점 만점에 사 점 삼 점을 주고 싶어요. 저도 딱히 그 이유는 없는데 약간 일단 사 점 오 점 주기에는 좀 많은 것 같고 사 점 영 점 주기에는 아, 이만한 영화가 내가 봤을 때는 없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사 점 삼 점을 드렸고요. 뭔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진심과 마음은 시대에 굴하지 않고 언제나 통한다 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